네, 오늘은 포도나무 가지치기를 해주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12월 11일인데 포도나무가 이제 물이 이제 많이 내려간 것 같아요. 한 다다음 주 정도에 가지치기를 해주려고 했는데 너무 추우면 또 제가 또 일하기 귀찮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 가지치기를 좀 해주고, 겨울을 좀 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가지가 지금 막 얽히고 설켜 있는데 저번에 좀 이렇게 미리 좀 잘라준 것들도 있고 한데 오늘은 포도나무 다 가지치기를 해서 마무리를 하고 거름도 좀 미리 뿌려줘서 겨울에 거름을 이렇게 좀 머금고 있을게 해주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좀 조금 가지치기를 한 다음에 또 방법을 좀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가지치기를 할 때는 이게 순이 나올 곳을 이제 남겨놓고 이제 가지치기를 해줘야 되는데요. 예, 보통 두 마디 정도의 순을 남겨놓고 이제 가지를 잘라줍니다. 여기에 이제 첫 번째 순이 하나 있고, 예, 그 다음에 요 뒤에 이제 안 보이는데 요 뒤에 또 순이 하나 있잖아요. 이렇게 두 개를 남겨놓고 여기서 잘라줍니다. 이 너무 바짝 자르면은 이게 이제 겨울에 동해를 입어서 여기 첫 번째는 순이 죽기 때문에 좀 멀리서 이렇게 잘라주죠. 그러면 자, 단면이 보시는 것처럼 아직도 파랗죠. 이게 이제 물이 계속 내려가고 있는 건데 아직도 물이 다 완전히 내려간 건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지를 잘라주고, 또 이제 다른 것도 보시면 이런 것도 보시면 여기 이제 첫 번째 순이 있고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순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를 남겨놓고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남겨놓고 여기서 잘라줍니다. 근데 바짝 자르면은 요 순이 동해를 입어서 여기까지 가지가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멀리서, 예, 최대한 멀리서 이렇게 좀 잘라주면, 예, 됩니다. 자, 이제 가지를 자를 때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순 두 개를 하나, 둘, 이게 두 개를 남겨놓고 자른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자른 다음에는 이제 이 가지가 이제 어떻게 크냐면, 자, 여기서 이제 작년에 잘라준 거에서 순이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한 8마디에서 9마디 정도까지 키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지를 잘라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봄이 돼서 새로운 순이 나온 거라고 치면은 한 마디, 뭐 여기 조그마니까 한 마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 끝에, 예, 끝에서 여기서 잘라준 거예요. 사실 작년에 여기서 잘라준 건데 지금 여기서 또 격순 가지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큰 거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8마디, 9마디까지 키운다 생각하시고 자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 둘, 순 두 개를 남겨놓고 위에서 조금 높이 위에서 이걸 잘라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내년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 두 개 순에서 이제 싹이 나올 거예요. 여기 조그맣게 보이는 거나 이 중에서 나오는 것 중에서 튼실한 순을 이제 키우고 나머지 순들은 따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순에서 이제 다시 이제 가지가 이런 가지들이 이렇게 자라 올라오겠죠. 그러면은 그 나오는 것 중에서 나중에 8마디에서 한 9마디 정도만 키우고 나중에 순을 집어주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가지를 키우게 되는 겁니다. 네. 이것도 보시면 요 밑에 이제 순이 있는데 여기서 순이 나와도 이건 너무 좀 작으니까 하나, 두 개, 요 뒤에 이제 순이 이렇게 있어요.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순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개 남겨놓고 가지를 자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잘라주면 되겠죠. 예. 이게 조금 이제 길이를 높이에서 잘라준 거예요. 이게 나중에 겨울 되면은 이게 이제 자른 단면부터 얼어 들어갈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이제 하얗게 말라 죽을 건데 요 순까지 얼어 죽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예, 조금 높이에서 좀 잘라준 거고요. 예, 뭐 이런 거 가지는 필요 없으니까 이런 것도 이제 잘라주고, 이게 나무가 경화작용이 일어나면 굉장히 딱딱해져요. 이건 말라 죽은 거잖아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전지가위로 자르려고 해도 굉장히 잘 안 잘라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가지치기를 계속 이제 해줄 겁니다. 자, 이제 한 절반 정도 가지치기를 했는데요. 이 나무는 좀 너무 굵어서 얘는 한번 여기서 큰 이 줄기를 자르려고 합니다. 얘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계속 몇 년째 이제 이렇게 커가지고 여기서 이제 계속 열매를 따먹었는데 너무 이제 노쇠해 가지고 이제 더 여기서 줄기를 받기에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자르고, 얘를 자르고 여기 가지에서 새로 나온 이 굵은 가지 얘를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내년 한 해 쭉 키워 가지고 얘를 키우는 쪽으로 방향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이쯤에서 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톱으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굵으니까 예, 요쯤에서 잘라 가지고 다시 줄기를 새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워도 어쩔 수 없죠. 나무가 너무 노쇠하면 다음에 포도 열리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고, 예, 저 굵은 걸로 좀 다시 열밥해 있는 걸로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르고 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포도나무 가지치기를 다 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게 다 가지치기를 했습니다. 키우려고 하는 줄기만 놔두고 이렇게 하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요, 이거 꽤 오래된 나무인데 한 20년도 넘었죠. 20년 넘은 거에서 새 가지를 받아 가지고 이 나무 줄기를 이렇게 받은 겁니다. 여기서 이제 요 새 줄기를 받아 가지고 쭉 끝까지 이렇게 요 가지거든요. 이제 저 끝까지 이제 키워서 이제 내년엔 여기서 이제 열리게끔 이제 하려고 하는 거고요. 이 가지는 이게 굉장히 지금 나무가 굵습니다. 이제 굵어지면서 이게 6년차 되는 나무인데 벌써 이렇게 굵어져서 사실 이제 이 굵기 그대로 이제 올해까지는 이제 키워 먹었죠. 근데 너무 이제 노쇠해 가지고 얘는 이제 이런 나무를 이제 잘라준 겁니다. 이렇게 이게 굵게 이제 이렇게 있던 나무인데 보시는 것처럼 막 이제 중구난방 이제 싹이 나려고 그래 가지고 더 이상 이제 키우기도 어렵게 해가지고 얘는 이제 과감하게 잘라버리고, 이런 데는 또 죽었잖아요. 이런 데는 또 죽어서 또 안 나고, 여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계속 이 노쇠한 가지를 계속 키우는 거가 이제 좀 어려워지고 수확량도 이제 적어지고 하니까 이걸 이제 자르고요. 이렇게 잘랐어요. 잘라버리고 요 나무 가지를 이제 새로 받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나온 요 올해 나온 가지예요. 굉장히 이제 벌써 이제 제 손가락 두께만큼 이제 굵어졌는데, 얘를 그대로 이제 얘는 올해 이제 가지를 치기를 안 해주고 키운 거예요. 이렇게 계속 여기까지 이제 가죠. 이렇게 쭉 따라서 가서 여기까지 이제 받아 놓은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내년에 이제 싹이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싹이 이런 데서 이제 싹이 나오는 겁니다. 한쪽은 왼쪽으로, 한쪽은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제 이 세 가지를 받아 가지고 키우고, 이렇게 하면은 요 가지도 이제 내년에 굉장히 굵어질 겁니다. 여기서 이제 새로운 가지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잘 크게 될 거고, 얘는 지금 그대로 놔둔 거예요. 지금 가지가 지금 이렇게 올라왔지 않습니까? 올라왔는데 굵은 가지를 요거는 좀 자르질 못했어요. 얘는 내년에 한 해만 더 여기서 이제 새순을 받아 가지고 키우려고 하는데, 요런 애들은 이제 죽은 겁니다. 여기 싹이 났어야 되는데 올해 안 나고 죽은 거고, 그러니까 이게 가지가 오래되면 이제 그렇게 새순을 받기가 어려워져요. 뭐 이런 건 이제 올해 나왔던 거니까 가지치기를 해줬잖아요. 하나 두 개 놔두고 잘라졌죠. 이제 여기서 이제 나오는 튼튼한 걸 이제 받아서 이제 올해는 키우겠죠. 근데 얘네도 이제 가지가 굵어지니까 이렇게 이런 순들은 올해 안 나고 죽은 것들, 얘도 죽은 거, 예, 여기도 죽은 거. 그러니까 더 이상 얘 가지에서 새순을 받기가 좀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다 자르면은 새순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올해 따먹을 수가 없으니까 올해는 한 해 더 놔두고, 대신에 여기서 새로 나온 가지 얘를 이제 내년에는 더 키워 가지고 받으려고 합니다. 이제 여기나 이쪽 순이나 이쪽 끝에서 나오는 순을, 새순을 하나 받아 가지고 아까와 같이 저 건너편으로 넘어가게끔 이제 키워야죠. 그리고 나서 내년에는 이 줄기를 여기서 이제 잘라 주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계속 싱싱한 포도를 수확할 수가 있고, 얘처럼 얘처럼 이렇게 계속 받아야 돼요. 이렇게 새로. 예. 마찬가지로 이쪽에 있는 나무도 얘는 뭐 잔디밭에 치워서 그래 조금 덜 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무 가지가 오래되니까 이제 새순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 나무가지를 이제 내년엔 더 키울 겁니다. 키워서 이제 넘겨야죠. 예. 그런 방식으로 이제 하려고 합니다. 얘도 가지가 이제 오래됐습니다. 얘도 굉장히 오래됐는데, 얘는 일단 얘도 올해는 내년에는 한 해 더 순을 받아서 키우고, 근데 이렇게 죽은 데가 많아 가지고 내년에도 이렇게 올해처럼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순이 나오는 게 있으면 그럼 받아서 키우고, 이런 것도 죽었고 요것도 죽었고, 예. 내년에도 순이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이거 나무가 오래돼서. 그래서 얘는 마찬가지로 내년에 자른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새로 받을 겁니다. 예. 요 순에서 나오는 애에서 아마 요쯤에서 나오겠죠. 그럼 얘 순을 나무가 크기 때문에 세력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서 나오는 순은. 그래서 얘를 키워 가지고 마찬가지로 얘처럼 이제 이쪽 방향으로 이제 키울 거니까 쭉 키워 올려 가지고 내년에 저만큼 길이까지 이제 키운 다음에 내년에 여기서 이제 잘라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 가지치기 할 때는 첫 마디, 두 마디 순을 놔두고 위에서 잘라줘 가지고 첫 마디나 두 마디에서 잘 나오는 순 중에서 하나를 이제 받아 가지고 키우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키워야 또 이제 포도도 이제 튼실하게 잘 열리고요. 그렇게 이제 키운 순은, 자 보시면 요 나뭇가지가 여기에 딱 8마디짜리인데, 요거 이제 새순이 여기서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제 새순이 나오면 요렇게 이제 나오겠죠. 이제 봄에. 그러면 순이 이제 계속 커 올라갈 건데, 한 8마디에서 9마디에서 잘라주면 됩니다. 자, 여기가 첫 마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고 여기서 이제 순치기를 해주는 거예요. 예, 지금 제가 이거 단면을 잘랐는데 이때 이제 손으로 마지막 손을 찝어주면 여기서 이제 이 가지가 이제 튼실하게 이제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첫 마디나 두 마디에서 이제 첫 마디나 두 마디 쪽에서 이제 포도가 열릴 겁니다. 그러면 그 포도를 키우는 거죠. 저는 올해 두 송이를 다 키웠는데 여기서 열리는 거 그리고 여기서 열리는 거 두 송이 다 키웠는데 잘 크더라고요. 가지가 많을 경우에는 첫 마디 것만 남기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포도를 키우면 굉장히 잘 큽니다. 올해 저 같은 경우도 한 200송이 따먹었는데 아주 실컷 먹고 이게 정원에 이제 심어 놓으면 잘 큽니다. 다만 이제 나무가 이렇게 이제 굵어지니까 계속 굵어지는 거 키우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자꾸 이제 새순을 받아 가지고 키우는 것도, 예, 방법입니다. 예, 올해 이제 이렇게 해서 가지치기를 다 완성을 했는데 깔끔하죠? 예, 그 위에 이제 넝쿨도 다 없어지고, 내년에도 여기서 한 200송이 따먹으려고 이렇게 제가 목표를 하고 있는데, 이제 밑에 이제 거름을 좀 주고, 요거는 이제 김장하면서 버렸던 배추 껍질인데 이제 거름을 좀 밑에 뿌려줘서, 예, 겨울을 나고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겠습니다.